아, 안녕하세요. 그 산책처럼 산책처럼 처럼 떠나는 사주입니다. 아, 제가 채널을 개설한 이유는 아, 다른 거 없어요. 그 사주를 배우고 싶어서 유튜브나 또는 뭐 직접 아, 오프라인으로 막 수강을 하시고 그러면은 정말 막 어려운 말씀들 많이 하시, 많이 하세요. 뭐 사주 자체가 오래된 학문이니까 어려운 것도 알겠고 뭐 한자나마 이런 거 많이 들어가는 거 알겠는데 너무 어려워요. 그 설명 듣다 보면은 되게 잘 가르치세요. 그리고 어, 막 그분께서 학식이 얼마나 풍부한지도 알겠고요. 그런데 나는 모르겠어요. 내가 멍청한 건가 싶은데 아무리 공부를 해봐도 나는 못 알아듣는단 말이죠. 왜? 너무 어렵게 가르치니까요. 자, 이 사주라는 거는요, 자연학이에요. 자연학. 자연학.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사주는요, 여러분들 미신이 아닙니다. 미신은 절대 아니에요. 한, 음, 한 며칠만 공부해 보셔도 아시게 되실 거세요. 미신이 아니라는 거를요. 자연학이에요. 저희 인간도 자연이기 때문에, 인간도 자연이기 때문에 자연의 일부이다. 저희가 뭐 추운 날에, 추운 날에 눈이 막 내리는데 추운 겨울날에 꽃이 이렇게 있는 거 보고, 꽃이 이렇게 있는 거 보고, 야, 쟤는 튼튼하겠다. 뭐 여기 막 눈 다 쌓여 있고 막 이렇게 꺾여 있는데 쟤는 진짜 튼튼하고 오래 살겠다. 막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똑같아요. 사람도 똑같습니다. 근데 뭐 사람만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도 웃긴 거고요. 어, 사실 사주가 미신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말로 미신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도 사주를 미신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여기 미신이 너무 많이 가미가 돼 있어요. 미신이 너무 많이 플러스가 돼 있다라는 거지. 왜? 이 사주를 공부하시고 또 이거를 생업으로 삼으시는 분들이 돈이 필요하세요. 음, 돈. 돈이 필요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미신적인 요소들을 가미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안 하면은 당신 큰일 난다. 내 말 안 들으면은 뭐 저주가 뒤따를 것이다. 뭐 부적을 쓰면은 어떻게 되니까 어, 돈 천만 원 주고 부적을 써라. 아니면 너는 죽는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주가 미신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 제 채널은요, 그런 미신들을 좀 깨부수고, 음, 대단히 쉽게 사주를 보실 수 있도록, 아, 그렇게 하는 그런 채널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잡설이 너무 길었고요. 기초적인 얘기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이 사주의 세계에서는요, 뭐 오원소라고 할까요? 다섯 가지 원소로 아, 이 에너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 원소는 목화토금수예요. 아니, 지도 한자 싫다고 그래놓고 갑자기 목화토금수래니 뭐 어쩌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저희가 영어를 배워도 알파벳 모르고 배울 수는 없잖아요. 기본적인 한자들은 몇 개 안 돼요. 한 몇 개 정도 되지? 한 열 개, 열 개, 열두 개, 한 스물두 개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 한자 스물두 개 내가 외울 능력이 없다. 그러면은 아니다. 스물두 개에다가 목화토금수. 근데 이건 그냥 안 외우셔도 되는데 저도 쓸 수 있나 한번 볼게요. 목, 화, 토, 오 쓰네. 금, 수. 음, 이건 근데 안 외우셔도 되고요. 이제 나중에 그 알파벳 스물두 개만 암기하시면 돼요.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사주에는 다섯 가지 원소가 있습니다. 목화토금수. 이 다섯 가지 원소가 아, 이제 내 사주를 이루게 되고 이 녀석들이 서로 협조도 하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화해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아, 이 흐름을 들여다보는 게 사실 사주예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되게 어려운 것 같죠? 저 뻥치는 거 아니에요. 진짜 개 쉬워요. 자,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사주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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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목화토금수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수가 되겠죠? 물. 그리고 또 물. 어이, 물만 너무 많이 저기 했네. 그 다음 불. 그리고 토. 토니까 흙. 아, 여기다가도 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사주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들 뭐 무슨 생각 떠오르세요? 아무 생각 안 떠오른다고요? <laughs> 아니에요. 이게 딱 보이는 게 있잖아요. 물이 불을 끄죠. 가뜩이나 물은 불을 끄는데 이 불이 물 사이에 고립돼 있죠. 꺼지겠죠. 아, 이 불은 꺼지겠구나. 자, 그리고 물 바다가 돼버렸죠. 근데 여기 흙이 하나가 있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쓸려 가겠구나. 근데 이제 이 흙의 명칭이 뭔가 하고 봤더니 남편이래. 그러면 이제 남편 가십니다. 남편하고 이혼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여기를 봤더니 내 건강이래. 당신 건강 이 시기에 안 좋아질 겁니다. 그렇게 그냥 보는 거예요. 되게 쉬워요. 막, 아, 제가 이게 자, 자꾸 막 좀 짜증 섞인 목소리를 내는데, 아니, 그 사주 영상들 보면 뭐 어려운 얘기들을 너무 많이들 하셔가지고 대체 왜 그러는가 싶어가지고 궁금해서 그래요. 저도 뭐 때 되면은 뭐 그렇게 어려운 얘기를 제가 일부러 쓸까 싶기는 한데, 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정말 말 그대로요. 산책처럼 저희가 접근할 수 있는 사주예요. 대단히 쉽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올게요. 오늘은 뭐 일종의 개요예요, 여러분들.
음, 목화토금수 이 얘기를 이제 조금 더 확장을 해볼 건데요. 아, 목은 나무, 화는 불. 야, 나 이거 써야 되나? 이, 솔직히 이런 거는 저, 제가 하는 정도면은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걸요? 불, 그리고 토는 흙, 금은 쇠, 수는 물, 이렇게 되겠죠? 자, 얘네들의 이제 관계도를 좀 아셔야 돼요. 그 눈에 빤히 보이는 애들도 있고 눈에 잘 안 보이는 애들도 있어요. 뭐 예를, 예를 들면은 수는, 수 물이죠. 수는 나무를 좋아하겠죠. 솔직히 이건 이해되죠. 인간적으로. 제가 막 저도 막 똑같이 어려운 얘기 어, 더 어렵게 막 얘기하는 거 아니죠. 이거 저- 제가 이해할 수 있는 거면은 진짜 쉬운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무는 저희가 나무 뭐 용도가 정말 많죠. 뭐 종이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 안에서 나무의 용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이 나무를 불에다가 던져가지고 불을 더 키우거나 또 뭐가 있을까? 음, 금이 쇠니까 쇠로 나무를 자르거나 뭐 한 두 개 정도 용도가 있겠다. 그죠? 자, 맞습니다. 목은요, 불을 살려줍니다. 불, 화라고 적어야지. 화. 음, 불. 화르르르. 불이 더 커지겠죠? 자, 근데 불은, 불은 누구를 살리느냐? 이게 이제 첫 번째 관문. 따단. 자, 뚫어져라 한번 쳐다봅시다. 저도 쳐다볼게요. 아, 참. 나무가 불을 키워주는 건 알겠는데 불이 물을 끄나? 그거는 또 아닐 것 같고. 아, 뭐 예외인 경우는 있겠다. 그죠? 물이 이만큼 있는데 주변이 다 불바다야. 전부 다 불바다야. 그러면 물이 꺼질 수도 있겠네요. 증발해서 꺼지겠죠, 대신에. 어, 쇠. 쇠를 재련할 때 쓰겠다. 그쵸? 음. 자, 그런데 요거는 좀 어려워요. 이 흙이라는 건 종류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쵸? 예를 들어서 말라 터져버린 흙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완전히 쫙쫙 갈라져 있어. 막 이렇게 땅에 이렇게 딱 있는데 막 쫙, 쫙, 쫙 막 이렇게 갈라져 있는 토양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에다가 막 뜨거운 열기를 더 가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갈라지겠죠? 자, 그럼 이제 반대를 좀 생각을 해봅시다. 토양이 있는데 짝짝 갈라진 게 아니라 물기가 너무 많이 남아있어. 왜? 며칠 전까지 홍수였었거든. 자, 근데 거기에 햇빛이 짱짱하게 내리쬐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흙이 더 단단해지고 음, 뭔가 좀 보기 좋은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화는요, 토를 키워줍니다. 요 부분이 조금 어려워요. 흙을 키워주게 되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아, 아니구나. 하나, 둘, 셋, 네 번째. 그럼 이제 토는 뭐라느냐? 요거는 이제 설명 들으시면은 아, 그렇긴 하겠다 싶으실 거예요. 흙 속에 뭐가 있습니까? 바위도 있고 광물들이 있죠. 그러니까 금을 키우죠. 그죠? 딱 처음에는 엥 싶은데 얘기 들으니까 그럴만하죠. 아니, 석탄이 어디서 나와요? 흙 속에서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 이 금쇠라는 거는 뭐 석탄, 광물 이런 것도 되고, 뭐 도끼 이런 것도 되고, 뭐 암석 이런 것도 돼요. 그러니까 그, 그런 단단한 류의 뭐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제 마음도 단단한데 그럼 저는 금인가요? 뭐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런 분들 사주 까보면은 금이신 분들 많아요, 실제로. 자, 그 다음 그럼 금은 뭐라느냐? 자, 금은 우리가 변신시킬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왜냐? 물은 물이에요. 뭐 흐르는 물, 고여있는 물, 뭐 비, 그죠? 나무는 뭐 얘기할 것도 없고, 불도 뭐 태양, 아니면 뭐 장작불, 뭐 아니면 등불. 근데 이 금은요, 연상하는 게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무슨 말씀 드렸습니까? 이 금이라는 거는 바위도 되고, 광물도 되고, 보석도 되고, 아니 광물 재련해가지고 우리 보석 만드니까요. 뭐 하다못해 뭐 석탄도 되고, 도끼도 되고, 칼도 되고, 이 상상력의 게임이에요. 그 사주는요. 연상을 촤르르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어, 그럴 것 같긴 하다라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얘네들의 관계도를 볼 때 제일 연상하시면 좋으신 게 바위예요. 그 계곡 같은 데 가시면은 바위 틈 사이를 뚫고 물이 나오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는 요 관계도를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아, 물은 나무를 살려주고, 나무는 불을 살려주고, 불은 태양, 아니 태양이래. 저, 아유, 티귿자 들어가 있다고. 흙을 살려주고, 아, 흙은 금을 살려주고, 금은 수를 살려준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아, 이제 사주에서는 살려주는 거를 아, 생한다라는 얘기를 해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 살생자 아닐까요? 날생, 날생인가? 날생. 그죠? 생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표현하느냐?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금생수, 토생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영어 배울 때도 뭐 주어는 반드시 문장 앞에 오고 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얘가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가장 기본이 되는. 근데 이거 외우시기 싫으시면 안 외우셔도 돼요. 근데 결국에 이제 저절로 외워지게 돼 있어요. 너무 많이 봐서. 너무 많이 봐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기 사주들 한번 까보세요. 요즘 어플이 발달이 잘 돼 있잖아요. 어플. 어플에다가 만세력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만세력. 만세력이라고 쳐보시고 요 나오는 거 있어요. 그럼 그거 아무거나 다운받으셔가지고 음, 내 생년월일 시간 한번 입력해 보세요. 그러면은 한자들이 막 나와 있는 거는 그건 내가 지금 어떻게 못하는데 색깔은 볼 수 있잖아요. 색맹이신 분들 제외하고는, 또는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 제외하시고는. 근데 웬만하면 우리가 색깔은 어느 정도 구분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색맹, 색맹분들도 아마 구분하실걸요? 그 막 그 되게 오묘하고 막 이런 거 구분 잘 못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제 딱 까봤는데, 까봤는데 알록달록해. 그럼 그 색상이 각각 뭐를 나타내는지만 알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아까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아, 뭐가 뭐를 살려주고 뭐가 뭐를 살려주겠구나, 그런 거 여러분들도 다 보실 수 있으세요. 당장 그냥 요거 한강 들으시고 나서도. 자, 그럼 제가 이제 아유, 자꾸 이렇게 목소리가 짜증내는 톤이지? 어, 죄송해요. 아, 이게 아, 이 유튜브나 막 오프라인 강의에서 사주 너무 어렵게 가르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맺힌 게 좀 많았나 봐요. 아니, 그냥 어렵게 가르치는 거면은 뭐 그렇게 맺힐 필요가 없는데, 막 그런 점들을 이용해서 자꾸 막 그 돈돈돈 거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돈돈돈 거리고, 그리고 자기들은 막 대단히 막 득도한 사람처럼, 근데 실제로 사생활은 전혀 그렇지 못하고, 자, 그런 분들을 살면서 우리 뭐 굳이 사주가 아니더라도 살면서 우리 보잖아요. 대단히 고상한 척하고 막 지식 있고 깨시민인 것처럼 막 구는데 뒤에 가서는 온갖 추악한 짓 다 하고, 어, 그러면 그런 사람한테는 사주를 배우시면 안 되세요. 사주를 아는 사람은요 그렇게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주를 공부하는 이유도요, 내가 주식 투자해서 내년에 돈 잘 벌까? 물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 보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당장 내년부터 뭐 사업적으로 대단히 힘들고 집안에 우환도 생긴다던데 마음 단디 먹고 있자. 왜? 그거 지나가면 또 좋은 날 올 테니까. 그리고 내년부터는 내가 주식 투자한 게 대박이 나고 돈을 많이 번데, 많이 벌 텐데 그거를 조금 더 잘 맞이하자. 여기에 사주의 의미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막 그 사주를 이용해서 막 떼돈을 벌려고 하고 뭐 저기 이성을 탐하고 본인의 어떤 출세 수단으로 삼는다는 거는, 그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아는 뭐 그런 그 뭐 채널이나 강의 중에 그런 분들이 있다면요, 그분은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감히 말씀드리건대 자연확인 사주를 믿으시는 게 아니고요, 미신을 믿는 사람입니다. 공부하시다 보면 아시게 되세요. 자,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다시 돌아올게요. 다시 돌아와서요.
이 물은 검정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검정색. 그 이유도 결국에 다 말씀드릴 거예요. 나무는 무슨 색으로 표현되어 있는지 아시겠죠? 맞아요. 초록. 자, 불은 뭐겠습니까? 퀴즈. 빨강. 아니, 퀴즈는 좀 어려운 걸 냈어야 되는데. 그리고 흙은 노랑, 노랑. 금은 하, 하얀색. 야, 이거 하양인가? 하, 하얀색 이렇게 쓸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주들 한번 다 까보세요. 다 까보셔가지고 적용을 오늘 당장 한번 시켜보세요. 음, 이거 뭐 가성비 좋은 거 아니에요? 한 몇십 분 투, 투자했는데 바로 적용시킬 수 있는 거면은 어떻게 적용시키시나 하면요, 이렇게 딱 까봤어. 까봤더니 뭐 불, 나무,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죠. 불, 나무, 그리고 또 불, 그리고 물. 아, 또 뭐 할까요? 음, 어디 보자. 흙. 아, 여기는 이제 그림 그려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 여기까지만 써볼게요. 이렇게 있다. 그러면요, 적용 한번 시켜보세요. 어, 나무가, 나무가 불을 키워준다 그랬으니까, 오, 이 불 커졌겠다. 어, 그리고 얘도 불이 또 있으니까 얘도 커졌겠다. 어라? 그럼 여기 있는 물은 원래 물은 불을 꺼야 되는데 쪼그라들었겠네? 그리고 불은 또 흙을 살려준다 그랬으니까 얘도 단단해졌겠다. 어, 피부 건조하겠다. 아, 진짜 건조해요. 그러면 이게 그 어떤 나의 체질 같은 면도 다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럼 진짜 건조해요. 그럼 물기가 없어요, 진짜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늘 여러분들도 이 강의 들으시고 한 번씩 다 적용을 시켜 보세요. 그리고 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 아니, 토생금, 금생수 이런 것들 좀 잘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뭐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열심히, 음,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